자, external의 기장부터 설정하겠습니다. 잔머리를 일자로 잘라줍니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 동일하게 커트해줍니다. 코너를 제거해줍니다. 자, lift up 하면서 external을 가이드로 internal 커트. 이어서 뒤쪽으로 살짝 당기며 연결. 자, external 잔머리 정리. 자, 슬라이드 커트로 side bang 만들어줍니다. 보통 얼굴 쪽 가볍게 하기 위해서 틴닝 가위로 어, 작업하는 미용사들이 많은데 에, 좋지 않은 방법. 반드시 베이스 커트를 정확하게 이렇게 lift up 내지는 over direction을 활용해서 정확하게 커트해줍니다. 자, 리프팅을 활용해서 앞머리도 가볍게 연결하도록 합시다. 자, 얼굴 쪽으로 떨어지는 side bang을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존 thinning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Lift down에서 chop cut. 자, 짧고 긴 모발이 있어요. 이거 연결해 줄 건데, 자, 짧은 머리를 가이드로 이렇게 사선으로 lifting, lift up 들어서 깊게 깊게 chop cut. 예, 그리고 살짝 lift down 시키면 chop cut 연결. 자, 한 번 더 다시 섹션 바꿔 잡으면서 부드럽게 연결. 자, 이런 식으로 음, 라인을 부드럽게 연결해 나갑니다. 자, 여기 몇 가닥 뭉치는 게 보여요. 자, 얘네도 얼굴 쪽으로 over direction 쭉 당겨서 chop cut으로 툭툭 해서 부드럽게 뭉치지 않게 커트해줍니다. 자, 지금 하는 부분들 이렇게 슬림해지면 좋은 부분들이에요. 얘네들을 존 thinning으로 슬림하게. 이렇게 제가 커트할 때 물을 적시지 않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드라이 커트를 이렇게 하게 되면 뭉친 부분 굉장히 잘 볼 수 있고 한 올 한 올 정말 어, 슬림하게 커트할 수 있어요. 음, 아주 좋은 방법. 자, 수술 빼는 과정에서 한 번씩 이렇게 리프팅으로 어, 베이스 커트도 체크를 해줍니다. 자, 귀 뒤쪽으로는 모발이 두꺼운 곳들이 많아요. 뭐 후두부부터 해서 어, 굉장히 많이 뭉치는 곳인데, 이런 곳은 비교적 피치를 크게 주면서 툭툭툭 어, 많이 빼내줍니다. 자, blow dry로 어, 모드를 어, 좀 잡아주면서 볼륨을 좀 살리고 싶은 부분 조금씩 작업해 줍니다. 예. 자, 머리도 평 고데기로 이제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완성되어 가네요.
이건 신고 전 안 했어요. 어, 근데 색깔이 색깔이 이쪽에 있는 게 있고 신랑이는 약간, 왜냐면 보통
자, 완성. 상큼해졌네요. 자, 시술 전 구독하시면 타 채널과는 완벽히 다른 커트에 대한 안목을 높일 수 있을 겁니다.